유전적으로 동일하고 X에 노출된 적이 없는 생쥐 A, B를 준비를 한 다음에 A에게 X를 이 회에 걸쳐서 주사를 했대. 일 회에 주사했더니 이제 항체 좀 만들었지. 형질세포 만들면서 이제 만든 거고. 기억세포 때문에 이 차 주사했을 때 빵 하고 점프한 걸 볼 수 있어. 이때 문제를 잘 읽어야 돼. A에서 기억을 분리를 하는데 기억은 혈청 아니면 혈청 아니면 기억세포 중에 하나래. 근데 이 기억을 주사해주는 순간 항체가 존재하지. 그 말은 기억세포 넣어준 거야? 혈청 넣어준 거야?
열차.
이거 혈청 넣어준 거야. 그렇기 때문에 이 차로 만났을 때, X를 이 차로 만났을 때 차이가 없다고. 일 차 면역이랑. 그렇지? 그럼 기억, 기억은 혈청이다. 맞는 말이고 항체 넣어준 거고. 구간 일에서 X에 대한 이 차 방어작용이 일어났다. 이, 이 차 방어랑 이 차 면역이랑 좀 차이가 있었어. 기억나니? 요 그림은 병원체를 두 번째 만난 거기 때문에 이 차 면역이지. 그럼 이 차 방어는 돼, 안 돼? 돼! 이 차 방어도. 이 차 방어 뜻 자체가 특이적 반응이야. 특이적 면역. 항체를 만들었으면 특이적 면역에 해당하기 때문에 이 차 방어라고도 표현할 수 있다고. 이 차 면역에 꽂혀갖고 어, 이 차 면역 있네. 여기서 이거 틀렸다고 하면 안 돼. 디귿. X에 대한 형질세포 수는 이에서보다 삼에서가 많다. 이에서보다 삼에서 형질세포 수가 많다. 지금 잘 생각해야 될 게 혈청 넣어줬어. 여기 그리고 심지어 X도 아직 안 맞았지. 그럼 여기 형질세포 있어 없어? 여긴 아예 없어, 형질세포가. 여기서 형질세포가 생성된 거지. 그럼 이보다 삼에서가 많다라는 표현이 맞는 걸로 볼 수 있겠지. 정답이 이렇게 나온다.